안녕하세요, 슬비입니다. 오늘은 냉털요리 냉장고 비우기 프로젝트 마라볶음을 만들어 볼게요. 제과제빵을 배우기 시작하면서 살림을 많이 못했더니 냉장고가 엉망이더라고요. 재료도 파악이 안 되어 일단 재료부터 파악해 보려고 해요. 냉장고 재료를 확인해 볼게요. 냉장실 안에만 있는 재료들이고 이중 시급한 건 깐마늘, 양배추, 또띠아, 파프리카입니다. 이제 냉동실 재료를 확인해 볼게요. 냉동실에는 시급한 재료는 없지만 그나마 간돼지고기가 사다 놓은 지 좀 되어 사용하려고 해요. 마늘 한 주먹을 편으로 썰어주세요. 파프리카도 채 썰어요. 영상엔 없지만 양파도 썰어주세요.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, 아, 구도 바꾸려고 왔다 갔다 하다가 초점이 또 죄송합니다. 초점은 금방 돌아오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마늘을 볶아요. 마늘을 볶다가 간 돼지고기를 넣고 볶아주세요. 돼지고기도 다 볶았다면 양파를 넣고 볶아주세요. 파프리카도 넣고 볶아요. 이제 간을 해줄 건데 저는 마라 다대기를 넣을 거라 진간장 한 큰술, 굴소스 한 큰술만 넣었어요. 마라소스를 안 넣으실 거면 양을 조금 더 늘려도 좋지만 입맛에 맞춰 간을 해주시면 돼요. 소스들을 잘 섞어주시고 간이 맞다면 여기에서 끝내도 좋아요. 저는 마라다대기를 추가로 넣을 거고
그리고
일단 두 큰술 먼저 넣었는데 향이 좀 약한 것 같아서 한 큰술 더 추가로 넣고 총 세 큰술 넣었어요.
마라소스.
마라다대기 대신 시판용 마라소스를 사용하셔도 좋아요.
땅콩버터도 영 점 오에서 한 큰술 넣으시면 되고 저는 반 큰술, 생략도 가능해요. 저는 마라샹궈를 라이스페이퍼에 싸먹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그렇게 먹으려고 했는데 집에 라이스페이퍼가 없더라고요. 또르르. 밥이랑 맛있게 먹었는데 밥이랑도 진짜 잘 어울리고요. 꽃빵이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럼 맛있게 드세요. 깐마늘 마라다대기도 사용했지만 남았고 파프리카랑 간 돼지고기 해결했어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정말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